안녕하세요. 쏘잉스타입니다. 오늘은 CLOVER 쇠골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모양이 고깔처럼 생겨서 고깔 골무라고 해요. 윗부분과 옆부분에 바늘을 받칠 수 있는 구멍들이 있어요. 윗면과 옆면 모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퀼트같이 정교한 작업 시에 더욱 빛이 나요. 예전에 소개해드린 쇠고깔 골무와 유사한 제품인데요. 골무 끝 테두리 부분이 솟아져 있다는 차이점이 있어요. 요 테두리 부분이 있음으로써 바늘을 손끝으로 밀어줄 때 바늘이 옆으로 이탈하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요. 사이즈는 가장 작은 사이즈인 영 호부터 사 호까지 총 다섯 개가 있어요. 가장 작은 사이즈 영 호는 손가락이 얇으신 분들이 사용 가능한 사이즈예요. 보통 여성분들이 영에서 일 호, 남성분들이 일에서 삼 호를 사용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전 이 호 사이즈가 가장 잘 맞아요. 사 호는 손가락이 정말 두꺼우신 분들이나 엄지에 끼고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골무예요. 이렇게 쇠 고깔 골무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. 좋은 스텐 골무를 찾으시거나 끝에 테두리 부분의 모양과 쓰임새가 마음에 드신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리는 골무예요. 여기까지 소개를 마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